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18일 화요일 묵상과 기도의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에 있는 모든 고민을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절히 기도하면 하늘의 놀라운 은총이 내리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러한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말씀은 사무엘하 18장 1절로부터 18절의 말씀입니다.
이에 다윗이 그와 함께한 백성을 찾아가서 천부장과 백부장을 그들 위에 세우고 다윗이 그의 백성을 내보낼새 3분의 1은 요압의 휘하에, 3분의 1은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동생 아비새의 휘하에 넘기고 3분의 1은 가드 사람 잇대의 휘하에 넘기고 왕이 백성에게 이르되,
나도 반드시 너희와 함께 나가리라.
백성들이 이르되,
왕은 나가지 마소서. 우리가 도망할지라도 그들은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요, 우리가 절반이나 죽을지라도 우리에게 마음을 쓰지 아니할 터이라. 왕은 우리 10,000명보다 중하시오니 왕은 성읍에 계시다가 우리를 도우심이 좋으니이다.
너희가 좋게 여기는 대로 내가 행하리라.
하고 문 곁에 왕이 서매 모든 백성이 100명씩 1000명씩 대를 지어 나가는지라. 왕이 요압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나를 위하여 젊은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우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 지휘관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에 백성이 이스라엘을 치러 들로 나가서 에브라임 수풀에서 싸우더니 거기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윗의 부하들에게 패하매 그날 그곳에서 전사자가 많아 2만 명에 이르렀고 그 땅에서 사면으로 퍼져 싸웠으므로 그날에 수풀에서 죽은 자가 칼에 죽은 자보다 많았더라. 압살롬이 다윗의 부하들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 압살롬의 머리가 그 상수리나무에 걸리매 그가 공중과 그 땅 사이에 달리고 그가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한 사람이 보고 요압에게 알려 이르되,
내가 보니 압살롬이 상수리 나무에 달렸더이다.
요압이 그 알린 사람에게 이르되,
네가 보고 어찌하여 당장에 쳐서 땅에 떨어뜨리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네게 은 10개와 띠 하나를 주었으리라.
내가 내 손에 은 1,000개를 받는다 할지라도 나는 왕의 아들에게 손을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우리가 들었거니와 왕이 당신과 아비새와 잇대에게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삼가 누구든지 젊은 압살롬을 해하지 말라 하셨나이다. 아무 일도 왕 앞에는 숨길 수 없나니 내가 만일 거역하여 그의 생명을 해하였더라면 당신도 나를 대적하였으리이다.
나는 너와 같이 지체할 수 없다.
하고 손에 작은 창 셋을 가지고 가서 상수리 나무 가운데서 아직 살아있는 압살롬의 심장을 찌르니 요압의 무기를 든 청년 10명이 압살롬을 에워싸고 쳐 죽이니라. 요압이 나팔을 불어 백성들에게 그치게 하니 그들이 이스라엘을 추격하지 아니하고 돌아오니라. 그들이 압살롬을 옮겨다가 수풀 가운데 큰 구멍에 그를 던지고 그 위에 매우 큰 돌무더기를 쌓으니라. 온 이스라엘 무리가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니라. 압살롬이 살았을 때 자기를 위하여 한 비석을 마련하여 세웠으니 이는 그가
내 이름을 전할 아들이 내게 없다.
하고 말하였음이더라. 그러므로 자기 이름을 기념하여 그 비석에 이름을 붙였으며 그 비석이 왕의 골짜기에 있고 이제까지 그것을 압살롬의 기념비라 일컫더라.
압살롬의 군대는 에브라임 수풀에서 다윗의 군대에 대패하였습니다. 다윗은 압살롬을 살리라는 명령을 내리지만 압살롬은 요압에 의해 비참하게 죽고 맙니다. 그럼 먼저 에브라임 수풀에서의 전투에 대해 알아볼까요? 다윗은 마하나임에 이르러 전열을 정비합니다. 다윗이 참전하려 하자 부하 장수들은 만류하죠. 다윗이 아들 압살롬을 상대로 지휘를 제대로 할 수 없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장수들에게 압살롬을 너그럽게 대달라고 부탁합니다. 아버지를 죽이고 왕권을 차지하려 한 인륜을 거역한 아들 압살롬을 아버지 다윗은 이처럼 용서하려 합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죠. 매번 죄악으로 주님을 거역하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도 이러하십니다. 한없이 크게 용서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알아서 이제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걸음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성령님의 도우심 가운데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 뜻대로 살아가도록 하십시다. 두 번째로 압살롬의 비참한 죽음에 대해서 살펴볼까요? 노련한 다윗의 장수들은 이스라엘 군대를 에브라임 수풀로 끌어들였습니다. 그곳 지형지물을 잘 이용하여 이스라엘을 크게 이겼죠. 노새를 탄 압살롬은 도망치다가 상수리 나무 아래로 지날 때 자랑이었던 머리카락이 나뭇가지에 걸려 공중에 매달리고 말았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요압은 달려가서 압살롬을 무참히 살해하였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훔쳤던 압살롬의 뛰어난 외모의 상징인 머리카락이 그를 죽음으로 몰고 갔습니다.
교만과 악행으로 가득하게 되면 나의 자랑거리가 칼이 되어 나를 찌르게 되죠. 그러므로 훌륭한 나의 장점이 교만함으로 넘어지는 요인이 되지 않고 세상을 섬기는 요소가 되도록 항상 겸손하고 선한 마음을 갖도록 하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목숨과 왕좌를 빼앗으려 해도 아들 압살롬을 향한 아버지 다윗의 마음은 널리 용서이네요. 다윗의 이 마음을 통해 거역의 죄를 범하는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넓은 사랑으로 저희의 패역한 죄악을 용서하시고 크게 덮어 주옵소서. 저희의 장점이 교만함으로 인해 추락의 요인이 되지 않게 하시고 겸손함으로 인해 귀한 성품으로 빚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